저의 기운은 주위를 밝혀주고 그리고 맑고 깨끗하게 해주는 그런 실력이 있습니다. 이제 신력이라고 하죠. 그래서 거짓 없이 진실되고 지혜가 있는 그런 무당이 되고 싶습니다. 삶에 지치고 힘들고 삶의 기로에 서신 분들, 선택의 기로에 서신 분들에게도 희망의 메신저가 되고 싶습니다.
여기 오시면은 사주 같은 거 안 넣고 그냥 그러면 대표님은
네. 네. 저는 신점과 영점을 같이 봐요. 네.
그러면 생년월일 거의 안 넣으시겠네요.
네. 근데 이제 생년월일을 적는 이유가 혹시나 빠뜨릴까봐. 네. 제가 성격이 꼼꼼한 편은 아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약간 허당끼가 있어요, 제가.
네, 그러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적다가 안 적으면 잊어먹으니까 자세하게 꼼꼼하게 하나씩 봐드리기 위해서 제가 사주는 적습니다. 네.
여기 오시는 분들이 그러면 왔다가 나갈 때는 선생님 뵙고 나갈 때는 어떤 마음으로 좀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와서 그래도 지푸라기라도 잡았다. 그리고 희망이라도 생겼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 무속인도 사람이에요. 때론 내가 몸이 아플 때도 있고 그러다 보면 점사를 봐도 힘들 때가 있어요. 근데 이러신 분들 팔짱 끼고 너 한번 어디 잘 맞추나 보자 이러면 진짜 육두문자 날아갑니다.
네.
보기에는 여성여성해 보이지만 성격이 그렇지 못해요. 그래서 항상 이런 신당을 오실 때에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신령님들도 그 간절함을 보고 조금 더 좋은 점사를 내주시고 희망을 보여주시거든요. 근데 와서 정말 네가 잘 맞춘다더니 한번 해봐라. 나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화가 치밀어 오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서로가 힘들어지는 거죠.